야놀자. <laughs> 여행할 땐 여기어때. 이천십오 년에서 십구 년에 쓴 광고 선전비만 천이백억 원, 매출의 절반을 다 광고비로 쏟아붓습니다.
<gasps> 광고팀이 엄청 컸겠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어피티 온에어. 저는 진행자 박진영입니다. 격주로 수요일마다 오는 반가운 코너. <laughs> 네, 소비자의 관점에서 투자자의 관점으로 궁금한 기업을 콕 집어서 이야기로 풀어보는 기업연구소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도 이찌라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지라입니다.
아, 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쵸, 이찌라님 오늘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사실 오늘의 기업, 야놀자, 여기어때, 그쵸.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의 좀 메인 주인공은 야놀자입니다.
네.
지금 숙박 예약의 투탑이라고, 네, 하셨죠.
네.
음, 음, 음.
아마 야놀자, 여기어때 한 번씩은 이제 다 보셨을 거고 또 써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음. 음.
어, 이천십사 년쯤에 모바일 앱에서 등장한 이 야놀자와 여기어때 이 두 기업이 등장하면서 모텔이 워크인으로 가서 어, 이용하는 게 아니라 예약하고 가는 문화로 바뀌었고요.
음. 음. 맞아요.
어, 현재는 두 회사 모두 모텔뿐만 아니라 뭐 호텔, 펜션, 항공, 액티비티까지 예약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바뀌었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여행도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음. 네.
게다가 팬데믹 이후에 여행업계가 더 좋아지면서 실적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사실 아직 한국에서도 해외여행을 할 때 예약하는 비중은 조금 낮습니다.
음. 네.
하지만 국내 숙소를 예약할 때는 이제 거의 두 업체가 차지하고 있고요.
음.
거기다 여행 플랫폼 매출만 보면 두 업체가 비등비등합니다.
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야놀자의 플랫폼 매출이 삼천칠백오십삼억 원, 여기어때가 삼천구십일억 원으로 이 두 기업의 격차가 많이 좁혀진 모습이에요.
어.
그런데 이 야놀자의 여행 플랫폼뿐만 아니라 야놀자의 총 그룹 매출, 연결 매출은 여기어때의 두 배가 넘는 칠천육백육십칠억 원이거든요.
네. 음. 음. 네.
이게 이천십육 년부터 야놀자가 이제 우리는 테크 기업으로 간다라고 선언을 하고 숙박 관련 테크업으로 진화를 했기 때문입니다.
음. 음.
그러면서 최근에는 계속 나스닥 상장을 한다는 얘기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음.
도대체 어떻게 여행만 하던 업체가 테크 업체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전환을 할 수 있었는지 오늘 한번 창업 시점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음. 네.
이게 벌써 이 야놀자가 이천칠 년에 창업을 했으니까 십구 년 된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꽤나 오래됐는데요. 이 이수진 대표가 창업을 했는데 이분은 어릴 적에 좀 조실부모하고 어렵게 자랐습니다.
음. 음.
그런데 착실하고 영리해서 뭐 공대도 나오고 회사에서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또 이십 대의 이 열정으로 <laughs> 네, 난 부자가 되겠어 라는 마음으로 무작정 퇴사를 합니다.
열정. 네.
그래서 이때 열심히 모아둔 돈 사천만 원을 주식 투자를 하느라 다 까먹게 되고요.
아.
그래서 무일푼으로 시작한 게 바로 모텔 청소일이었어요.
음. 음. 아.
이게 모텔은 어, 월 소득 당시만 해도 이백오십만 원, 큰 비용인데 또 숙식도 해결해주는 네, 그런 장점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여기서 사 년 육 개월 동안 꽤 오랜 기간 일을 하면서 모텔 총 매니저까지 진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또 퇴근 후에도 쉬지 않고 네이버의 카페를 만들어서 모텔 종사자들이 모여서 정보를 나누는 카페를 만드는데 이게 모텔 이야기였어요.
음. 네. 아.
여기 회원이 일만 명 정도가 되면서 이제는 모텔을 그만두고 이 모텔 종사자들과 모텔 관련 납품업체를 연결해주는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이 사업이 좀 잘 안 되고 있었어요.
음.
그러던 와중에 한 대학생이 연락을 해오는데요.
네.
이 대학생은 모텔에 대한 그 정보를 공유하는 이용자들의 카페인 모텔 투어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부모님한테 딱 걸려서 더 이상은 운영을 할 수가 없다.
어. 아.
좀 제발 인수를 해달라라고 찾아온 거예요.
저 같아도 사실 부모님이어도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니?
네. <laughs> 모텔.
너 어떻게 모텔 투어라는 카페를 운영하니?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데요.
음.
이제 어떻게 보면 단돈 오백만 원에 판매를 하는데 이게 회원이 무려 이십만 명이었어요.
어.
네. 그래서 이수진 대표가 이때부터는 이 모텔 투어라는 카페를 운영을 하면서 배너 광고를 모텔에 판매하는 사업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보면은 그 창업자들 스타트업이 하는 초반 실수를 다 겪습니다.
네.
그래서 개발자와 갈등이 있고 이 개발자들이 우르르 경쟁사로 가면서 그 경쟁사에 가서 이 모텔 투어라는 상표를 등록을 해버려요.
네. 음.
그래서 그 이름을 더 이상 쓰지 못하게 되자 등록한 이름이 야놀자입니다.
야놀자.
어, 그러면서 이천칠 년부터는 네이버 카페 대신에 조악하긴 하지만 홈페이지에서 모텔 정보를 제공을 했고요.
음. 네.
뭐 어디에 피씨가 있는지, 티비가 있는지, 그리고 깨끗한지 그런 사용자들의 후기까지 더해지면서 서비스가 번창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근데 사실 뚜렷한 수익 모델을 찾지 못해서 칠 년 동안 고전을 하고 있었는데요.
음.
스마트폰이 나온 뒤에 이제 진짜 마지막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천십사 년에 숙박 당일 예약 시스템을 만들고 이걸 이천십오 년에는 모바일 앱으로 출시하는데요.
네. 네. 음.
요게 대박이 납니다.
어, 그럼 생각보다 이천십 년 초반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다 넘어오면서 각 분야에서 유니콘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네.
생각보다 그 야놀자는 좀 늦게 들어갔다는 생각도 들어요.
맞아요. 칠 년 동안 네이버 카페와 뭐 홈페이지로 약간 존버하던 <laughs> 시기가 있었던 거죠.
그쵸. 어. 음. 그쵸. 어쨌든 야놀자는 이천십 년대 중반에 스마트폰 혁신 바람을 타고 숙박 예약 앱을 출시를 하면서 대박이 났다라는 거죠.
음. 네. 이제 숙박업계를 디지털화하는데 일조한 건데요.
음.
이제 그전처럼 방문해서 빈방 있나요? 대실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야놀자 같은 온라인 에이전시한테 모텔들이 방을 맡기면 실시간으로 가격이 달라지면서 빈방을 매치해주고 이제 앱으로 예약을 하고 찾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오티에이, Online Travel Agency라고 하는데요.
음.
여러분들 대표적인 글로벌 오티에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표를 보시면 이 씨트립 처음 들어봤는데 하실 수 있는데 트립닷컴을 운영하고 있고 또 이천육 년에는 스카이스캐너를 인수했어요.
아. 음.
원래 중국 기업이었는데 아시아를 비롯해서 시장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입니다.
음.
근데 이 네 개 회사가 오티에이 시장의 구십칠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규모의 경제가 작동하는 시장인 거죠.
아, 오늘 꼭 기억해야 될 용어가 있다고 하면 오티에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이 오티에이가 여행을 중개해 주는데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예약 가능한 방을 몇 개나 갖고 있냐, 이거를 또 인벤토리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음. 음.
이 인벤토리는 자사 플랫폼에서만 파는 게 아니라 여러 플랫폼에서 판매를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야놀자가 인벤토리를 갖고 있다 하면 자사 플랫폼뿐만 아니라 쿠팡에도 뿌리고 뭐 네이버에도 뿌리고 부킹홀딩스에도 뿌려서 판매를 하는 건데요.
음.
이 야놀자가 초기에 공격적인 투자로 국내 인벤토리의 칠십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절대 강자가 됩니다. 네이버에서 예약을 했다고 해도 이게 야놀자 인벤토리였던 거죠.
네. 아, 네이버가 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야놀자를 결국 통해서 하는 거고 야놀자가 뒤에서는 다 잡고 있었다.
음. 네, 중개만.
오티에이 시장 오늘 꼭 기억하셔야 돼요. Online Travel Agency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는 익스피디아, 에어비앤비, 과거에는 사실 해외여행할 때 이런 곳들을 온라인 사이트 들어가서 예약하고 했었잖아요.
음. 네, 뭐 호텔스 건바이, 부킹홀딩스 이런 사이트들.
그쵸? 음. 그쵸. 이거 진짜 예약되는 거 맞아? <laughs> 약간, 약간 뭔가 이제 미심쩍은 그런 해외 사이트에서 했었는데 어쨌든 이런 곳을 오티에이라고 하고 국내에서는 야놀자 점유율이 인벤토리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
네. 음. 음. 네, 맞아요.
아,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분야로, 인접한 다른 분야로 확장하기 시작한 거죠.
네, 그러면서 모텔뿐만 아니라 호텔, 레저, 맛집 예약 서비스까지 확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몸집을 키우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국내에서 여덟 번째 유니콘, 그러니까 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은 스타트업에 들어가고요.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소프트뱅크 회장이 이끄는 비전펀드에서 우리 돈으로 이조 원을 투자를 받았는데요.
와.
이때 기업 가치가 십조 원입니다.
음.
그러면서 삼 년 만에 유니콘에서 데카콘으로 등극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데카콘은 이제 일조 원이 아니라 십조 원일 때 데카콘이라고 해요.
그런, 음, 그렇죠.
데카콘. 그리고 이 야놀자의 또 경쟁사가 있습니다. 여기어때가 야놀자의 경쟁사죠.
네, 아마도 이때 신동엽 씨가 여기어때를 되게 이렇게 맛깔나게 해가지고 더 기억에 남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네.
네, 이 업체도 이천십오 년에 신명섭 전 대표가 창업한 회사인데요.
음.
어, 야놀자가 당일 예약 모바일을 뛰어든 시기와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이 두 기업이 정말 엄청나게 광고 전쟁을 했고 또 초특가 전쟁, 뭐 하다못해 정말 소송전도 계속 벌이면서 계속 경쟁을 하면서 커 나가는데요.
음. 아.
이천십팔 년에 여기어때는 신동엽 씨를, 야놀자는 한이를 광고 모델로 내세웠고 그동안 여기어때 광고들을 생각해보면 뭐 빠니보틀, 원지, 심지어 박항서 감독님, 지금 손흥민 선수까지 잘 나가는 사람들을 다 모델로 기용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또 여행할 땐 여기어때 이, 네, 이, 이 시그니처 송을 만들면서 네, 굉장히 사실 광고는 여기어때가 더 잘한다 이런 평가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어, 저는 신기한 게 보통 이렇게 경쟁하는 곳들이면 뭐 뒤에서는 사실은 잘 지낸다든지 이런 걸 상상해 볼 수도 있는데 여긴 진짜 경쟁사.
음. 음. 네.
리얼 경쟁사.
어, 사실 약간의 불법도 막 서로 자행을 하고 그걸로 소송을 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했거든요.
아. 아, 치열하게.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오 년에서 십구 년에 쓴 광고 선전비만 천이백억 원, 매출의 절반을 다 광고비로 쏟아붓습니다.
음. 광고팀이 엄청 컸겠네요. 엄청 중요했겠네요.
네. 사실 과거에는 그래도 야놀자가 좀 더 압도적인 차이로 매출을 앞서고 있었는데 현재는 이 국내 오티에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매출이 여기어때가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리고 또 광고 얘기 들으면서 신기했던 게 광고 경쟁을 벌이다 보면은 어떤 곳 한 곳에서는 잘 못하는 게 티가 나기 마련인데 둘 다 잘했고 더 잘하는 게 여기어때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막 왜 이제 후킹되는 씨엠송 만들었다가 어, 저 왜 저래? 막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근데 둘 다 너무 잘 만들었고 이미 머릿속에 지금 다들 하나씩 떠오르는 그 음들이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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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놀자 <laughs> 뭐 이런 거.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어피티 씨엠송도 나중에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네.
공부할 때는 어피티 약간 이렇게 어 좋죠 좋죠.
어, 좋다, 좋다. <laughs>
제 목소리가 지금 꾀꼬리가 아니어서 너무 안타까운데 그래서 요즘에는 일, 이 위 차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지금 이제 이십삼 년의 매출을 보면요. 사실 야놀자의 연결, 초록 색깔을 보면은 요거는 가파르게 성장을 해서 지금 뭐 두 배 이상 차이를 만들었지만요.
음. 네.
요 노란색과 빨간색, 여행 플랫폼만 놓고 보면 지금 실제로 사-, 차이가 점점 더 근소하게 가까워졌죠.
음.
야놀자가 삼천칠백오십삼억 원에 여기어때가 삼천구십일억 원으로 따라왔는데요.
음. 음.
게다가 영업이익을 보시면요. 여기어때가 작년에 사백육십사억 원으로 더 높았습니다.
음.
그래서 시-, 장사를 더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사실 이천십구 년에 여기어때는 유럽의 사모펀드에 매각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국내 시장과 수익 극대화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좋아졌는데요. 여기어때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기업가치 일조 이천억 원을 인정받으면서 유니콘 반열에 올랐습니다.
아, 여기서 연결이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음. 네, 이제 뒤에 살펴보겠지만 야놀자가 많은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테크 분야, 클라우드 분야로 뭐 확장을 하거든요.
아,
요런 자회사의 매출을 다 더한 게 연결 매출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결이다. 아, 그래서 보통 큰 기업들이 이런 재무제표 발표할 때 자기네들 본체 별도라고 표현하고 연결은 자회사까지 아우르는 그런 실적이다.
음. 맞아요. 음. 네.
그래서 내수 시장으로는 지금 어쨌든 공급이 한정돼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국내에 여행할 수 있는 곳들 자체가 한계가 있는데 내수 시장 아무리 늘리려고 해도 안 되는 지점들이 있을 텐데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 인벤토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여행 기업을 많이 인수를 하면서 글로벌 오티에이를 목표로 성장해 왔거든요.
음. 네.
국내에서는 뭐 호텔나우, 데일리 호텔을 인수했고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경쟁사였던 인터파크를 거의 삼천억 원에 인수를 하면서 근데 이제 인터파크가 항공권 예약이 국내에서 일 위예요.
음. 음. 어.
그리고 또 패키지 여행으로도 점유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래서 인터파크를 사와서 여행과 티켓만 남기고 나머지 쇼핑, 뭐 도서 이런 것들은 매각을 하면서 또 뭐 여기서도 몸집을 키웠고요.
음. 네.
이천이십삼 년에는 세계 일 위 업체인 이스라엘의 기업 그오 글로벌 트래블을 인수해서 객실, 티켓, 차량 렌탈 등의 백만 개의 인벤토리를 확보를 하게 됩니다.
어. 음.
그럼에도 오티에이 사업이 좀 한계가 명확합니다.
음. 네.
일단 국내는 시장 점유율을 거의 다 확보해서 거의 다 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 또 글로벌은 사 대 오티에이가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출을 해서 끼어들 여지가 쉽지 않았습니다.
음. 네.
또 오티에이 비즈니스가 사실 영업이익이 낮은데요.
그쵸. 음.
야놀자의 플랫폼 오티에이 부문을 보면 판매 수수료, 광고, 객실 판매 수익으로 이루어지는데 판매 수수료는 십 퍼센트가 총 안 되거든요.
어.
총 판매가의 십 퍼센트가 안 되는 비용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판관비를 빼고 나면 수익이 거의 안 나고 실질적으로 여기에서는 광고 정도만 영업이익이 기여하고 있기 때문에 오티에이 비즈니스가 좀 한계가 있었던 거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고심 끝에 야놀자가 이천십육 년에 우리는 글로벌 트래블 테크로 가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이 숙박업계의 vertical 이알피가 되겠다.
음. 어.
클라우드 사업을 전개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클라우드. 음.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피엠에스가 있는데요.
네.
Property Management System, 즉 호텔 자산관리 솔루션을 말합니다.
음.
그래서 호텔들이 예약을 관리한다든지 빈방이 이제 사실 뭐 시간이 다가올수록 가격이 뭐 싸지기도 하고 비싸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 음. 그쵸. 거의 주식이에요.
<laughs> 네, 성수기와 비수기 다르고 또 공실이 안 나게 여러 채널을 판매해주고 또 지금 숙소가 우리 갖고 있는 것 중에 청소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관리해줄 솔루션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맞아요. 네. 음.
과거에도 있기는 했습니다.
네.
근데 보통은 이게 호텔의 서버가 이제 호텔 안에 구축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각 호텔마다.
네, 이런 거를 on-premise라고 하는데요. 이 방식으로 하면 데이터가 호텔에 고인물, 고여있기 때문에 통합이 잘 안 되고 뭐 유기적으로 외부 서비스와 연결이 어렵습니다.
아. 음. 음. 그
근데 이걸 이천십육 년부터 야놀자가 에이더블유에스로 솔루션을 구축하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는 클라우드에 쌓고 데이터를 분석 활용하고 이걸 유기적으로 연결하겠다라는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아, 근데 이런 분야가 되게 잘 잡은 것 같긴 해요.
음.
이게 소비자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야에서 비투비로 돈 버는 게 되게 알짜 사업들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본업하고 또 되게 다른 분야여서 다시 또 처음부터 맨 땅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닌지 싶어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기술이나 이제 개발자들을 습득하기 위해서 인수 방식으로 확장을 합니다.
아,
이제 비전 펀드에서 총알을 두둑히 받았기 때문에 큰 기업들을 인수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쵸.
이천십구 년에는 국내 피엠에스 업체인 산하정보기술, 가람정보시스템, 시리얼 등의 객실관리 자동화 솔루션 기업들을 인수를 하고요.
음.
세계 시장 이 위의 인도 기업인 이지테크노시스도 인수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기에 국내외에서 인수한 기업만 열여덟 개에 이르고요.
음.
또 이제 이런 업체들을 인수해서 업계 최초로 호텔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을 하는데 자체적인 솔루션 와이플럭스를 개발을 합니다.
음.
그러면서 호텔에 뭐 셀프 체크인을 가능하게 한다든지 그냥 모바일만으로 거의 뭐 대면을 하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구축을 해 나가는데요.
어.
이거를 주로 국내에 있는 이삼십 개 객실을 가진 중소형 숙박업체를 대상으로 확대해 나갔습니다.
음.
그러면서 야놀자는 우리 경쟁사는 뭐 여기어때나 부킹닷컴이 아니야.
오라클이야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데요.
아, 아.
네, 이제 현재 글로벌 호텔 자동화 솔루션 시장에서 우리가 오라클에 이은 시장 이 위다라고 계속 이제 선전을 해왔습니다.
음. 맞아요. 사실 경쟁사를 어디로 두느냐에 따라서 그 기업 가치도 실제로 달라질 수도 있고 목표를 좀 위에다 설정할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국내 시장에서 경쟁하는 게 아니다.
네.
이런 선언을 한 거죠.
네.
근데 사실 실제로 그렇게 목표를 잡으면서 빠르게 이제 커나갔고 요런 뉴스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이제 야놀자는 플랫폼 기업이 아니라 솔루션 기업이다.
음. 네.
그리고 클라우드 분야에서 역대급 실적을 내고 있다.
음.
요런 얘기가 나와요. 음.
맞아요. 실제로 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야놀자 플랫폼은 사십구 퍼센트, 인터파크 트리플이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클라우드가 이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점점 매출 비중이 실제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음.
여기 초록색이 클라우드인데요. 어, 이렇게 늘어오면서 최근에는 미국의 법인을 설립하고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를 상장사로 선정을 하고 상장 준비를 하고 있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음.
게다가 올해 같은 경우는 위메프 사태에 실제로 야놀자도 피해를 입기도 했고 소비자들 보상도 해주고 또 인터파크 커머스 부분을 매각을 했는데 요 대금을 아직 못 받고 요런 이슈들도 있었습니다.
음. 아. 어쨌든 연초에는 어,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을 간다.
음.
그러니까 국내 기업들이 지금 국내 증시가 아니라 해외 증시로 나간다라는 뉴스에 가장 첫 번째 사례로 야놀자가 나오곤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한 차례 미뤄졌는데 여기 영향을 준 게 티메프 사태도 있다.
음. 네, 그게 막 큰 타격을 준 것은 아니지만 나스닥 상장은 조금 이제 당장은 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쵸. 그쵸.
근본적인 원인은 일단 지금 시장 가치가 비전 펀드가 들어올 때 십 조로 책정이 됐는데 이게 좀 발목을 잡고 있어요.
네. 아, 너무 높다.
네, 너무 높은 매출에 비해서 지금 너무 높고 지금 장외 시장에서 거래가가 사조 칠천억 원에 형성이 돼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좀 시장의 의구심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야놀자 자체의 매출이 더 올라와줘야 십 조 이상의 그 기업 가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과제가 일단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항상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스타트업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큰 기업이 됐지만 초기에 투자를 받으면서 평가받아온 기업 가치와 실제 실적의 그 갭이 너무 커가지고 아니 지금 이 정도 버는데 왜 이렇게 가치를 많이 평가받았어?
네. 음. 맞아요. 네.
하면서 시장에서는 아 이건 너무 거품 같다라는 얘기도 나오기도 하고요.
음. 네. 게다가 요즘 같은 장이라든지 그 흐름에 따라서도 평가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어, 그런데다가 사실 이제 클라우드 부문에도 아직 해결해야 될 숙제가 많은데요. 지금까지는 전체 매출에서 클라우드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져 왔지만 현재는 좀 물리적인 더하기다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아, 더하기.
네, 이게 뭐 서비스가 정말 통합되거나 뭐 새로 개발이 돼서 이게 뭐 전체 시장 점유율을 새로 차지한 게 아니고 연결 재무제표가 더하기로 좀 커진 측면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야놀자 클라우드 부문 매출에서 우리가 아까 살펴본 피엠에스 솔루션은 사 점 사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음.
그동안 솔루션 관련된 기업을 인수하면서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을 다 지금 클라우드 매출로 잡아놓은 상태거든요.
음.
여기에는 보면 도도포인트, 나우웨이팅을 인수해서 이게 맛집 예약, 줄서기 플랫폼의 매출도 클라우드로 잡혀 있고요.
음.
또 데이블이라는 기업을 인수했는데 여기에 주수익원은 네이티브 광고 수익인데 이것도 지금 클라우드 매출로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아직은 실질적인 피엠에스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다.
네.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피엠에스 시장이 너무 작고 버티컬에서 오라클 말고는 하는 기업이 없다.
어.
그러니까 이 대규모 에스아이가 업체들이 그동안 안 들어왔을 만큼 작고 너무 그 어려운 시장이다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음. 아. 안 들어온 이유가 있다.
네. 그리고 이게 호텔이라는 물리적인 공간과 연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앱으로 자동으로 문을 열어, 연다라고 하면은 도어락부터 다 바꿔야 되는 물리적인 좀 뒷받침이 돼줘야 돼서 시장이 이렇게 한순간에 바뀌기는 조금 어렵고 천천히 개척을 해나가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음. 그쵸. 아, 사실 이 피엠에스 쪽 새로운 사업 분야로 넘어오면서 시장이 또 커지고 가능성이 생긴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워낙에 여기가 좀 험지다.
네. 네.
물리적으로도 좀 바꾸기에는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드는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죠.
네. 실질적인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한다라고 하려면은 아직은 좀 이제 가야 할 길이 남은 상황인데요.
음. 네. 그쵸.
이 야놀자도 이걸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발표에 따르면 우린 이제 맛집 예약같이 관련 없는 분야는 매각하겠다.
음.
그리고 야놀자와 인터파크 트리플은 이제 통합을 해서 놀 유니버스라는 걸 만들겠다.
음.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클라우드 부문의 사업의 역량을 다 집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이 사실 야놀자가 나스닥을 지금 목표로 가야 되기 때문에 글로벌 travel tech 기업으로 가겠다라고 밑그림은 잘 그려놓은 상태거든요.
어, 음.
이런 그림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응원하는 마음이 또 드는데요.
그쵸.
이제 다만 실제로 구현을 잘 해나갈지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특히 야놀자가 사업 보고서를 굉장히 꼼꼼하고 쉽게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다트에서 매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좀 이제 이걸 관심을 가지고 요 사업 보고서도 한 번씩 보시면서 우리가 또 나스닥 상장을 기다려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음.
야놀자라는 그 이게 사실 외국인들 입장에서 이 발음을 봐도 되게 쉽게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명인데 야놀자라는 그 종목이 나스닥에 상장돼서 거래되는 걸 실제로 보면 좀 되게 두근거릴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네.
가슴이 웅장해지는 한국 기업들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업 보고서를 잘 친절하게 쓰는 기업들 진짜 흔치 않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기업들은 또 내가 소비자로서 약간 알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음.
우리 또 기업연구소 소비자의 시선에서 투자자의 시선으로 그거를 저희가 여러분들이 심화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사업보고서 한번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음. 네.
야놀자 사업보고서 치면은 아마 제 생각에는 야놀자 홈페이지에도 아이알 자료에도 공시가 돼 있을 것 같고 다트, 그쵸?
맞아요. 음.
올라와 있죠.
네.
그리고 디자인이 잘 돼 있죠.
다트로 연결이 돼요. 네.
아, 연결이 되는구나.
네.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심화학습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되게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야놀자 그리고 여기어때와 이제 야놀자 국내에서 굉장히 좀 치열하게 경쟁을 했고 지금 야놀자는 클라우드 사업 부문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인수도 하고 해외 진출 통해서 이제 오라클이 경쟁사일 정도로 피엠에스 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얘기까지.
음. 음. 네.
네, 내년 나스닥 상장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 나눠주신 찌라님, 이찌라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오늘 야놀자 여기어때 얘기를 해봤는데요. 깜짝 놀라시지 않으셨어요? 야놀자가 이런 서사를 가지고 이게 불과 아니죠. 불과는 아니죠. 생각보다 업력이 돼서 십구 년 정도 됐다라고 했는데 이제 그런 얘기들 같이 살펴봤고요. 아, 그리고 저희 또 일정 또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이 주도 안 남았네요. <gasps> 이 주가 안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여러분들과 함께할 이천이십오 년이 무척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연말이 다가와서 약간 내년 준비, 한 해 마감으로 들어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피티도. <laughs> 어피티는 이번 주 목요일 전문가 초대석 진행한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어피티 온에어의 마지막 방송입니다. 올해의 마지막입니다. 저희 마지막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연말 연초를 탄탄하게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일월 이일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방송 special guest와 함께 무려 삼 인 체제. 와우, 어떤 구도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너무 궁금하시죠? 삼 인 체제의 신년 특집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정말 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건 과장하는 게 아니고 인생에 몇 번 없었어요, 그런 순간들이. 근데 올해 있었던 여러분들을 만나고 라이브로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된 거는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고 너무 나중에도 감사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내일, 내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도 또 함께 할 예정이고 매주 월수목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어피티 온에어와 라이브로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